자, 안녕하세요. 한컵티비의 생맥주 한컵입니다. 오늘은 거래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바람의 나라가 옛날에 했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용상인이라는 게 있었어요. 그때 이제 고용상인 기본적인 거는 되게 오래전에 나왔죠. 근데 그거는 이제 캐시템을 못 올렸고 못 올리는 아이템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이제 고용상인 아랑, 킴 그 이후에 이제 더 좋은 것들이 이제 나왔는데 지금 이제 거래소로 바뀌었죠. 거래소는 여기 메뉴에서 거래소를 클릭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매물 검색에서 여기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검색을 할 수 있어요. 먼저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태연반지 육성 이렇게 검색을 하면 원하는 거를 찾을 수 있어요. 환웅의 투구 칠성 이렇게 찾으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상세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. 상세 검색은 카테고리를 골라서 일반 장비에 예를 들어서 뭐 겉옷 그러면은 칠성을 누르고 단어 포함 선택하면은 칠성이란 단어 포함된 것들이 쭈루룩 나와요. 낮은 가격 순으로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편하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저희가 상세 검색에서 어, 캐시 장비를 구할 수도 있는데요. 캐시 장비에서 뭐 캐시 원하는 것들, 뭐 겉옷만 볼 수도 있고 망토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품위 전체를 보겠다. 일 품위를 보고 물품 검색하면 일 품위에 대한 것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. 그래서 뭐 일 품위만 찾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찾으시면 되고, 원하는 아이템명이 있으면 아이템을 검색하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상세 검색을 이용하면 좋겠죠. 그리고 이제 능력치 구슬이 있어요. 능력치 구슬이 뭐 있어요? 각인이랑 황금 돋보기 있죠. 그래서 각인 고르고, 뭐 여기서 이제 선생님들이 각인 구슬, 뭐 겉옷 무기 투구, 뭐 겉옷 투구 한번 해볼게요. 투구 해가지고 찾을 수 있는데 강화 설정이 있습니다. 강화 설정을 누르면은 저희가 이제 원하는 거를 이제 고를 수 있거든요. 음, 각인 능력치를 한번 보겠습니다. 방어도 무시. 저희 일 점 이팔 한번 볼까요? 자, 그 다음에 설정 저장. 그다음 물품 검색하면은 일 점 이팔짜리가 이렇게 쭈루루 나옵니다. 그 이상이 나오나 보네요. 방어도 무시. 저희가 이제 한 개 최대를 안 해가지고 방어도 무시만 나오고 있죠. 이게 방어도 무시 최대를 안 설정하면 이렇게 쭈루루 나오고, 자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
네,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어, 그 다음에는 이제 황금 돋보기 구슬이 있습니다. 황금 돋보기 구슬 하면은 황금 돋보기를 클릭하시고 여기도 황금 돋보기 원하는 부위를 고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손 보시고, 어, 강화 설정 이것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방어도 무시 하면은 방어도 무시 일 점 뭐 이 점 오 퍼센트 이상, 아니면 뭐 이 퍼센트로 할까요? 이 퍼센트 하고 뭐 여러 개 선택하실 수도 있고 방어도 무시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. 물품 검색하면 이제 방어도 무시에 대한 것들만 이렇게 나옵니다. 방어도 무시에 대한 것들 이렇게 쭉 나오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여러 개 한번 해볼게요. 물품 검색에서 강화 설정에서 저희가 방어도 무시 일 퍼센트 이상 하고, 그 다음에 마법 치명 일 퍼센트 이상 하고 저장하고 물품 검색을 하면은 듀얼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 이상인 것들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본인이 팔라고 하는 거 여기서 검색해서 파실 수도 있고, 아니면 본인이 찾는 거 이렇게 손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매물 검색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. 아이템 목록 이런 데서 목록이 뭐뭐가 있는지 매물 검색을 할 수 있고 상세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실 수 있고, 시세. 시세는 팔린 거 나오거든요. 예를 들어서 아까 태연 반지를 해봤으니까 태연 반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태연 반지 육성. 이거는 이 거래 시간에 이 판매자가 이 판매 가격에 팔았다고 하는 거예요. 점점 보시면은 능력치도 보실 수 있고요. 이 정도 능력치에 얼마가 팔렸구나 이렇게 봐가지고, 아, 내가 대략 얼마에 사야 되겠구나, 얼마에 팔아야 되겠구나 보실 수 있습니다. 위에 부분만 보시지 마시고 밑에 부분, 그리고 좀 비싼 것들은 이유가 다 있죠. 강화 슬롯이 뚫려 있다던가 뭐 돋보기가 좋다던가 이런 거 보시면 되시고, 판매 등록. 판매 등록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판매할 수 있어요. 자기가 판매할 수 있는 거 남자 설빔 해가지고 얼마씩 이렇게 할 수 있고, 좀 비싼 것들은 그 싸게 팔면은 이렇게 판매가 주의가 나와요. 한 번 더 체크해 주거든요. 그래서 시세를 틀리지 않게. 근데 이제 뭐 판매가가 맞았다면은 이렇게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. 등록은 한 길면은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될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등록 취소하실 수 있고 등록을 하실 수도 있고요. 자, 전 등록을 취소하겠습니다. 거래소는 이제 한 칠십이 시간, 칠십이 시간이고요. 아, 여기 써있죠? 오 분 안에 거래소가 등록되며 판매 중으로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정산에서 내가 수령을 하면은 수수료 오 퍼센트를 빼고 가고요. 여기 물품 회수를 안 해놓으면은 그만큼 판매 등록을 못합니다. 판매 등록은 총 열 가지를 할 수 있어요. 여기 있으면은 열 가지를 못 하겠죠. 판매 등록은 총 열 가지 하고 세, 하루에 세 개는 무료. 그리고 그 이후에는 만 원씩 추가가 됩니다. 만 원씩 추가되는 거 알고 있으시면 되고, 그리고 정산, 아까 정산하는 거 보여드렸고, 수수료는 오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칠 일 뒤에는 하루에 일 퍼센트씩 추가가 돼요. 이거 본인이 잊어버려가지고 예를 들어서 일주일이 됐어요. 그리고 칠 일이 지났는데 그 후에 팔 일, 구 일, 십 일 이러면은 수수료가 삼 퍼센트 더 붙은 거죠. 그래서 이거 부캐다 해가지고 잃어버리시면은 이거 뭐 수수료 막 팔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뛰시는 분들도 많이 봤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항상 잘 쓰는 캐릭터에 아니면 부캐에 넣었으면은 주의해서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거래 내역은 본인 거래 완료된 삼십 건의 내역을 최근 순서대로 이제 알려주고요. 최대 백이십 일 보관한다고 합니다. 어차피 삼십 건은 금방 없어져요. 음, 본인이 잘 안 한다고 했을 때 삼십 건 이내에 백이십 일. 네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. 저는 뭐 이만큼 판매도 했고 구매한 거는 구매 빨강색으로 나오고요. 네, 이렇게 보고 계시면 돼요. 자, 거래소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바람장터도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는데, 바람장터는 메뉴에서 여기 바람장터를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바람장터는 포인트와 금전을 그 일반 유저들끼리 하는 건데요. 어, 뭐 저희가 금전을 구입하겠다 그러면은 구입을 포인트로 하시면 됩니다. 지금 천만의 평균 구입가가 육천백팔십일 포인트잖아요. 그럼 비슷하게 올리면 됩니다. 그래서 거래 등록 하시면은 이제 거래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. 거래를 등록하면은 어떻게 되나, 저희가 그 포인트 육천이백 포인트를 주고 천만 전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금전을 판매하는 경우에는 금전을 주고 저희가 포인트를 얻는 거죠. 그 비슷하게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즉시 판매가 같은 경우는 오천팔백팔십 원을 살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미정산 거래 금액은 삼십 일마다 십 퍼센트 추가 수수료가 붙어요. 그리고 음, 이게 저희가 포인트 같은 경우 저희가 뭐 구매를 할 수도 있지만 어, 하루에 그 호박 캐시다 보면은 백 원씩 줘요. 백 포인트씩. 이걸 모아서 뭐 많은 포인트가 있어서 이제 팔고 싶다 하시면 파시면 되고, 사고 싶다 하시면 사시면 됩니다. 바람 포인트는 음, 참고로 교환할 수 없는 캐시템을 살 수 있어요. 그리고 바람 모험 이벤트 하실 때도 포인트가 필요하죠. 그래서 포인트 없으시면 금전으로 사셔도 되고, 나는 하루에 백 원씩 모아가지고 포인트를 너무 많이 모았어요. 뭐 두 달, 세 달 해가지고. 근데 이제 금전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교환해서 구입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이거 등록을 하면은 구매를 할 수 있어요. 네, 금전 기준이에요. 금전. 금전 판매하면은 금전으로 포인트를 산다는 거고, 금전 구입은 금전으로, 포인트로 금전을 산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